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트렌드를 읽어드리는 세상읽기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의 미래, 그 중에서도 2050년의 재정 지형이 지금과 얼마나 다른지, 그리고 그 변화가 우리 사회와 개인의 삶에 어떤 무게로 다가오는지를 차분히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는 간단한 불안에서 출발합니다. 내가 낸 만큼 나중에 받을 수 있을까? 내 노후의 안전망은 실제로 작동할까? 나라의 제도는 시간이 지나도 나를 잊지 않고 약속을 지켜줄까? 이 질문은 때로는 막연한 두려움처럼 보이지만 최근의 수치와 인구 구조, 그리고 제도 운영의 궤적을 차근차근 놓고 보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원문이 전하는 핵심은 분명합니다. 지금의 구조가 지속된다면 2050년 전후의 국민연금은 수입보다 지출이 훨씬 더 크게 불어나고 그 격차는 연간 수백조 원의 적자로 불거져 국가 재정 전체를 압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의 흑자 상황만 보고 안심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균형이 유지됩니다. 경제가 성장하면서 보험료 수입이 들어오고 현 세대의 수급자에게 급여가 지급되지만 장부를 넘겨보면 가까운 미래의 선이 급격하게 기울어지는 지점이 나타납니다. 수입도 늘지만 지출의 증가가 더 가파르게 치솟는 그래프, 그 차이가 바로 제도 자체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골짜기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대목은 지출을 밀어올리는 힘이 제도 안의 기술적 오류나 단기적 실수 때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인구의 나이가 들고 출산이 줄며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노동시장의 경로가 바뀌는 것처럼 사회 전반의 조건이 동시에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규칙을 잘못 만들었다면 고치면 되지만 사회의 바닥이 움직일 때는 제도도 함께 발을 옮겨야 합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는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연금을 내는 사람은 줄고 받는 사람은 늘어난다. 그러나 이 문장에 담긴 현실은 조금 더 복잡하고 섬세합니다. 우선 청년 인구가 줄어드는 속도가 빠릅니다. 학교 교실의 빈 책상 수가 늘어나는 것처럼 장래의 가입자 풀 자체가 줄며 보험료 기반이 얇아집니다. 동시에 평균 수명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연금을 받는 기간이 길어진다는 뜻이고 같은 한 명이 예전보다 더 오랫동안 제도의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여기에 은퇴 시점이 삶의 중간으로 다가오는 한국 특유의 노동시장 구조, 즉 정년 이전 조기 퇴직과 비자발적 경력 전환이 빈번한 현실이 겹치면서 수급자는 더 오래, 더 많이, 더 빨리 제도에 기대게 됩니다. 납부 구간의 길이와 수급 구간의 길이가 점점 엇갈리는 상황에서 제도는 지금의 매개 변수로는 버티기 어렵다는 신호를 반복해서 보냅니다. 원문이 강조하는 또 하나의 축은 정치와 제도의 거리가 생각보다 멀었다는 사실입니다. 보험료율은 길게 동결되어 왔고 변화의 필요성이 논의될 때마다 현실 정치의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렸습니다. 당장의 부담을 올리는 결정은 표심에 민감하고 급여의 구조를 손보는 일은 노후를 살아가는 집단의 강한 저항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많은 시기 동안 개혁은 구호로만 남았고 실제의 조정은 미뤄졌습니다. 그 사이 사회의 바닥은 이동했고 뒤늦은 조정은 더 큰 고통을 수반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제도를 움직이는 힘은 언제나 숫자와 신뢰입니다. 숫자가 변하는 속도를 인정하지 않으면 신뢰가 먼저 무너지고 신뢰가 무너지면 숫자도 더 나빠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는 각 세대에게 어떻게 다가올까요?
청년의 입장에서는 미래의 자신에게 보내는 부조가 과연 자신에게 되돌아올지 확신하기 어렵습니다. 장래의 급여 추정액이 화면에 출력되어도 제도의 저장소가 그때까지 튼튼할지 걱정이 앞섭니다. 중년은 다릅니다. 자녀의 교육과 주거, 부모 부양과 자신의 노후 준비가 한꺼번에 겹치는 시기, 한 달에 가계에서 나가는 고정비의 총량이 커지고 여유는 줄어듭니다. 이 세대에게는 불확실성이 가장 큰 적입니다. 노년의 입장에서는 현재의 안정이 중요합니다. 생활비의 상당 부분을 연금이 채운다면 작은 변경도 일상의 흔들림으로 체감됩니다. 세대의 관점이 서로 다르지만 공통의 언어는 있습니다. 약속을 했으면 지켜달라, 바뀌어야 한다면 이유를 설명하고 시간표를 보여달라, 그리고 그 시간표대로 움직여달라. 국민연금의 균열은 연금제도 내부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등 다른 사회보험 역시 같은 인구지도 위에서 작동합니다. 오래 사는 사회는 더 오래 치료와 돌봄을 필요로 하고 돌봄의 비용은 국가와 개인이 나눠져 있습니다. 어느 한 제도가 균형을 잃으면 나머지 제도도 그 영향을 나누어 받습니다. 그래서 원문은 연금의 문제를 한국 복지국가 모델 전반의 경고로 읽습니다. 기둥 하나의 금이 아니라 집 전체의 무게중심이 바뀌는 전조라는 뜻입니다. 다른 나라의 경험은 참고가 됩니다. 일본은 과감하게 보험료율을 올리는 대신 조정이 충격으로 오지 않도록 시간을 길게 두고 단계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더 내는 만큼 더 안전해진다는 것을 제도적 언어로 보여주기 위해 급여의 조정도 경제 변수와 연동시켜 자동으로 작동하는 장치를 도입했습니다. 독일은 경기가 나쁠 때는 모두가 조금씩 덜 받고 경기가 좋을 때는 조금 더 받는 방식으로 개인에게 몰리는 고통을 분산시켰습니다. 스웨덴은 적립식으로 전환하여 세대 간의 장기 균형을 제도 그 자체의 기계장치로 묶어두었습니다. 셋 모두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미뤄두지 않는다. 원칙을 법과 절차로 박아넣는다. 불확실성을 줄이기 위해 자동 조정의 규칙을 만든다. 한국이 선택해야 할 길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과 신뢰입니다. 제도의 매개 변수는 사람의 삶에 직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변경은 반드시 예고되어야 하고 예고된 대로 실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변경의 근거가 데이터와 원칙 위에 놓여 있어야 합니다. 원문이 전하는 경고는 단순합니다. 지금의 속도로는 2050년을 통과하기 어렵다. 그러니 속도를 조정하자. 다만 그 조정은 한 세대가 아닌 여러 세대가 조금씩 나눠서 감당할 수 있도록 설계하자. 그 설계의 핵심은 보험료율의 단계적 상향과 급여의 현실화, 그리고 제도 운영의 투명성입니다. 제도 운영의 투명성은 기금 운용의 품질로 가장 먼저 드러납니다. 수익률은 연금의 시간을 늘립니다. 그러나 높은 수익률만을 좇는 것은 위험합니다.
중요한 것은 변동성을 견딜 수 있는 포트폴리오, 장기적 관점의 투자 원칙, 그리고 국민에게 설명 가능한 의사결정 체계입니다. 국내외 자산의 배분 기준은 무엇인지, 기후와 지배구조 같은 비재무적 위험은 어떻게 반영되는지, 위탁 운용사는 어떤 기준으로 선정하고 어떤 성과로 해지되는지, 의결권은 어떤 원칙으로 행사되는지, 이런 질문들에 대해 제도는 일관되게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뢰는 설명 가능성에서 시작됩니다. 정책의 언어가 삶의 언어로 번역되는 일도 중요합니다. 숫자와 그래프는 필요하지만 사람이 체감하는 것은 한 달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금액, 은퇴를 앞두고 계산해보는 예상급여, 갑작스레 아플 때 제도가 내 옆에 있는지의 경험입니다. 그래서 정부와 공단은 기술적 설명을 넘어 생활의 문장으로 제도를 안내할 필요가 있습니다. 새로운 규칙이 생겼다면 그 규칙이 내 인생의 어떤 시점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온라인 화면 속 시뮬레이터가 단순한 숫자 출력이 아니라 의사결정의 나침반이 되도록 만드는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정보를 제때 주고 쉬운 말을 쓰고 틀렸다면 고치고 질문에는 답하는 태도가 장기적 신뢰를 쌓습니다. 세대 형평성의 주제는 연금 논쟁에서 늘 중심입니다. 청년은 더 오래 내고 늦게 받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느낍니다. 현재의 노년층은 이미 낸 만큼 안정적으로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정답은 하나가 아니고 그래서 제도는 보편 규칙과 표적 지원을 함께 설계합니다. 저소득 지역가입자에 대한 지원을 두텁게 하거나 출산과 병역 같은 공적 기여를 크레딧으로 인정하는 방식이 그 예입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연금 바깥의 세계, 즉 일자리의 질과 임금의 궤적, 주거비의 부담, 경력 단절의 복귀 비용 같은 현실이 함께 개선되어야 공정성의 체감이 따라옵니다. 연금은 사회계약의 큰 문장이고 노동과 복지는 그 문장의 문법입니다. 정치의 역할은 이 모든 것을 가능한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변화의 필요를 설명하고 반대의 이유를 경청하고 합의의 경로를 마련하는 과정은 시간이 걸리지만 그 시간이 바로 제도의 생명력을 키웁니다. 독단의 속도보다 합의의 느림이 더 강할 때가 있습니다. 다만 합의가 늦음의 다른 이름이 되지 않도록 일정과 책임을 명확히 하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재정 재계산과 결과 공개, 자동 조정 규칙의 법제화, 국회의 정례 점검과 수정 권고 같은 절차가 그 장치가 됩니다. 사회는 절차를 통해 불안을 줄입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한 가지 질문이 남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잃지 말아야 할까? 정답은 신뢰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미래를 믿고 현재를 양보합니다. 연금은 그런 양보의 제도화입니다. 나는 오늘의 소득 일부를 내일의 자신에게 보내고 사회는 그 약속을 관리합니다. 이 약속을 위해 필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사실을 말하는 용기, 불편을 나누는 설계, 그리고 결과를 보여주는 운영입니다. 사실을 말하는 용기는 지금의 수치와 그래프를 숨기지 않는 태도이고, 불편을 나누는 설계는 한 집단이 아니라 여러 세대가 조금씩 감당하도록 만드는 장치이며, 결과를 보여주는 운영은 기금의 성과와 위험, 제도의 개입과 수정이 국민의 눈높이에서 읽히도록 하는 투명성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고 싶은 문장이 있습니다.
연금은 미래의 이야기 같지만 실제로는 오늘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지금 얼마를 나눠 부담하고 어떤 원칙으로 위험을 분산하며 어떤 시간표로 제도를 조정할지 결정합니다. 그 결정이 내일의 안전을 만듭니다. 지금의 안정은 어제의 결정을 밑돌 삼아 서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의 결정을 두려워만 할 이유는 없습니다. 원문이 가리키는 방향은 분명합니다. 늦추지 말 것, 숨기지 말 것, 나누어 감당할 것, 그리고 약속한 대로 실행할 것. 이 네 가지가 지켜질 때 2050년의 국민연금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준비된 제도로 서 있을 것입니다. 세상 읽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